안녕하세요, 지구시민 여러분. 온실가스 배출의 주범, 누구인지 여러분은 알고 계시나요? 공장, 자동차, 쓰레기, 소의 트름과 방귀? 물론 그것도 맞지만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온실가스가 배출되고 있었다는 사실. 어딘지 궁금하시다고요? 바로 여기 데이터 센터입니다. 데이터 센터란 인터넷 검색, 이메일, 온라인 쇼핑 등의 데이터 작업을 전송하고 보관하는 곳인데요. 전 세계 데이터 처리를 위해 이십사 시간 풀가동되기 때문에 엄청난 전력이 소모되고 이에 따라 온실가스가 발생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데이터 센터에서 발생하는 전력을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을까요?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바로 우리의 수많은 계정에 쌓여있는 이메일들을 삭제하는 방법입니다. 아니, 이메일을 삭제한다고 뭐 얼마나 전기가 절약되겠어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전 세계 이메일 쓰는 인구가 대략 이십삼억이라고 했을 때 이십삼억 명이 사용하지 않는 이메일을 오십 개씩 삭제한다면 전기가 무려 이억 칠천육백만 킬로와트가 절약된다고 합니다. 좀 더 쉽게 말해보자면 이억 칠천육백만 킬로와트의 전기를 절약하는 것은 이십칠억 개의 전구를 한 시간 동안 끄는 효과와 동일하다는 사실. 자, 이렇게 손쉽게 전기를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았으니 지금 바로 이메일을 삭제하러 가볼까요? 우리 함께 이메일 지우기로 지구사람에 동참해요.